7월 2일 국내 야구 한화 대 LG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정팀 한화 대 홈팀 LG와의 맞대결, 무엇보다 한화는 답이 없습니다. 박 기자가 분석하다 보니 이제 지칩니다. 한화 갈 길을 잃었고 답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2, 3년 내로 진짜 해체할 수도 있습니다. 팀이 사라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화 구단주, 한화 회장께서 보고 있으면 얼마나 뒷목이 잡히겠습니까? 안 그래도 머리털이 많이 빠졌다고 하는데 남은 머리카락까지 다 빠지게 생겼습니다. 반면 홈팀 LG 같은 경우 이번 시즌만큼은 대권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경기 1위인 KT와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다 내어주면서 주춤주춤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트와 삼성이 LG의 뒤를 바짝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LG 선수들 분발이 필요한 부분, 양팀 선발 투수부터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LG의 선발 투수 김민우 선수가 나섭니다. 그나마 LG에서 좀 국내 선수진들 중에 좀 던지는 투수입니다. 7승 5패 방어율 4.46입니다. 다승 1위를 달릴 때가 엊그제 같지만 팀 빠따가 살아나지 않고 하위권에 그냥 맴돌고 있습니다. 독수리가 날지 못하고 그냥 바닥만 기고 있어요. 거의 참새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닝 소화 능력도 나쁘지 않은 김민우 선수입니다. 5.33 이닝을 소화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 잘 맞다고 하면은 6이닝까지도 소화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팀 타선이 지원이 3.9점에 실점이 5.3점, 이건 어쩝니까? 이건 어쩌라고, 정말 최악의 모습입니다. 반면 LG 켈리를 앞세웁니다. 외인 에이스 켈리입니다. 5승 3패 방어율 3.34, KT에게 맞은 뺨을 한화에게 지금 귀싸대기 왕복으로 따닥 때려줄 판이에요. 지금 한화를 제대로 잡아먹지 못한다면 분명 순위 싸움에서도 밀립니다. 하지만 전략적 우위는 LG에게 있습니다. 리그 2위를 왜 달리고 있는지 확실하게 한번 보여주고 증명해야 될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득점에서 4.6점, 실점 4.1점, 팀 방어율 3.72, 완벽하다. LG 한번 가보자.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는 두산을 상대로 해서 거의 힘 한번 못 써보고 가라앉았습니다. 거의 완전 침몰했습니다. 답이 없어요. 정말 박 기자가 설명을 하면서도 한심스러운 한화입니다. 타선도 살아나지 못하고 투수진도 노답인 상황, 실점을 저렇게 하는데 팀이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방망이에 힘이 붙을 수가 없어요. 독수리는 그냥 뭐 가라앉았다. 참새로 변하고 있다. 자, 언제 해체해도 할 말이 없는 한화입니다. 자, 지난 경기에서 최악의 모습을 보여줬지만 하지만 LG와의 경기에서만큼은 좀 더 분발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는 모습이라도 좀 보여줘야 되는 한화입니다. 반면 홈팀 LG 같은 경우 자, 1위인 KT와의 맞대결에서 힘없이 무너졌다. 정말 다른 팀과는 경기할 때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안타도 제대로 터지지 못하고 득점도 1득점에 그쳤다. 투수진 대결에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타선 지원이 없었을 뿐이고 KT의 투타 조화에 밀리면서 리그 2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지금 3위와 4위가 바짝 추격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홈에서 치루어지는 주말 경기 상대는 또 한화입니다. 만나는 닭튀김 한번 맛보고 갈 것인가, 양팀 키 플레이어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의 키 플레이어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키 플레이어 되어야 될 부분인데 그나마 잘해주는 선수를 좀 뽑아보았고 정은원 선수 몸값 올라갈 겁니다. 아니면 타팀으로 이적하는 게 이 선수가 빛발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은원 선수 2타수 1안타 3할대 유일하게 지금 한화에서 3할대 타율을 쳐주고 있는 리드오프입니다. 그리고 이성곤 선수 한화 분위기에 좀 적응을 해나가는 것 같아요. 4타수 3안타 2할 8푼 6리. 자, 지명타자로 활약하고 있긴 하지만 이성곤 선수 좀 더 분발을 해야 됩니다. 노시환 힐리가 이렇게 좀 살아나고 있고 하주석도 안타 쳐주고 있는데 팀 분위기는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짝짝꿍이 안 맞는 거예요. 득점을 해줘야 될 때, 안타를 쳐줘야 될 때 쳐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병살만 자꾸 늘어나고 있고 투수진에서 지금 뭐 실점을 막 대량 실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볼펜에서는 방화를 습관적으로 하고 있고 그렇게 타선의 힘 또한 빠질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러한 속에서도 우리 타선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우리 김민호 선수가 또 선발로 나서는데 힘 한번 실어줘야 될 한화. 반면 홈팀 LG 같은 경우 순위권 싸움에서 절대 이제 밀려서는 안 됩니다. 갈 길이 없는 상황이에요. 자, 상대가 또 한화이고 전체적으로 리드오프 홍창기 4타수 2안타입니다. 지금 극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10개 구단 중에서 굉장히 제일 좋은 리드오프를 가진 LG입니다. 하지만 지난 경기에서 패배를 당했다는 거 충격에서 빠르게 벗어나야 됩니다. 2위 자리도 지금 지키기 위해서는 노력해야 돼요. 아직 경기가 많이 남았습니다. 여름이 다가오고 있고 땡빛에서 야구하다가 승리까지 못한다면 최악의 모습일 거예요. 특히나 이번 경기 홈에서 치르는 꼴찌와의 대결입니다. 팀 분위기 한번 살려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오지환 선수 지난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좀 보여달라고 박기자 그렇게 요청을 했는데 안 좋은 모습만 보여줬습니다. 3타수 무안타, 전체적으로 KT 투수진들에게 눌렸다, 압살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 켈리를 앞세워서 꼴찌 한화와 경기를 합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1위를 노리기 위해서는 한화와의 경기 위닝 시리즈가 아닙니다. sweep을 달성해야 되는 LG예요. 자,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LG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1위 키티와의 경기는 두 경기다. 놓친 LG 지금 답이 없습니다. 노답 한화를 상대로 만나서 투수진이면 투수진, 타선이면 타선 모두 LG가 앞서는 상황 속에서 잠실에서 치루어지는 주말 첫 경기 LG도 충분히 한화를 싹 잡아먹으면서 순위 한번 경쟁 구도를 붙여 불을 당길 필요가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기 한화가 또 미쳐 날뛸 수도 있습니다. 핸디 언오바는 보고해야 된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LG 일반승은 똥배당입니다. 여러분, 핸디 언오바로 배당 한번 키워서 박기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기자 핸디 언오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